지방선거가 불과 6개월여 남은 시점입니다. 정당의 토론 전략은 더 이상 이벤트가 아니라 당의 존립과 진로를 결정짓는 생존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최근 신봉기 칼럼 국힘은 한동훈의 토론 배틀 출전을 허하라는 단순한 제안이 아닌 여당의 향후 전략을 흔들 수 있는 도발적 제언으로 읽힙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칼럼을 중심으로 왜 이 주장이 나왔는지, 무엇이 쟁점인지, 그리고 만약 현실화된다면 어떤 파장이 있을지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신봉기 칼럼의 핵심 메시지는 단순합니다. 국민의힘은 한동훈에게 토론 배틀 출전을 허하라. 왜? 칼럼은 말합니다. 지금은 중도층과 무당층이 여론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는 시점이며 토론은 이들 민심을 굳히거나 흔들 수 있는 결정적 기회라는 겁니다. 즉, 기존의 선거 선전 방식만으로는 한계가 뚜렷하고 공개 토론을 통한 정책 비전 경쟁이야말로 정당 재정비와 신뢰 회복의 분수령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현재 시점 지방선거 6개월 전 정당 생존 전략으로서 토론의 가치, 중도층 and 무당층의 비중 확대, 기존 지지층만으로는 한계, 여론 변화, 정책 피로감, 기존 메시지의 설득력 약화. 칼럼에서 지적하듯 지금은 단순히 우리가 누구다 어떤 당이라는 것보다는 무엇을 할 것인가, 왜 믿어야 하는가가 중요해진 시대입니다. 그동안의 토론 배제, 내부 논쟁 억압, 당 마이너스 계파 중심 전략만으로는 이런 변화된 지형에서 살아남기 어렵습니다. 공개 토론은 정책과 비전을 명확히 제시하고 당의 방향성에 대해 국민과 직접 소통할 수 있는 중요한 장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크게 찬성과 반대 우려 관점으로 나눠서 탐구합니다. 찬성 측면, 투명성 확보, 정책 비전 공개, 국민과 직접 소통, 중도 무당층 공략, 새롭고 과감한 메시지로 기존 지지층 넘어 확장, 당의 신뢰 회복, 정당 실체보다는 능력과 비전으로 재검증. 우려 반대 측면, 내부 분열 촉발 가능성, 당 내부 갈등 노출, 준비 부족 시 리스크 말실수, 정책 빈약이 오히려 이미지 손상, 토론 후 공세로 활용될 경우 여론전으로 변질 위험. 물론 공개 토론에는 분명 위험이 존재합니다. 만약 준비가 부족하다면 한동훈이라는 인물의 언어 습관, 말투, 화법은 때론 반감을 살 수도 있고 어설픈 정책 설명은 오히려 당의 신뢰를 갉아먹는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토론이라는 플랫폼이 여론전으로 변질된다면 정책 경쟁이 아닌 정치 공세의 무대가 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의미와 파급 효과, 만약 실현된다면 당 지형 재편 가능성, 중도층 무당층 유입, 선거 판세 변화, 정당 정치 투명성 요구 증가, 다른 정당과의 경쟁 압박. 만약 국민의힘이 이 제안을 받아들여 실제로 토론 배틀에 나선다면 이번 지방선거뿐 아니라 이후 한국 정치 지형 전체에 정책 공개 경쟁이라는 새로운 문턱을 세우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이는 곧 정당들은 더 이상 진영이나 이미지만으로 경쟁하기 어렵고 실질적인 정책과 비전을 갖추지 못한 정당은 도태될 가능성이 높아질 겁니다. 지금 이 순간 공개 토론이라는 작은 제안이 정당의 미래를 바꾸는 큰 분수령이 될지 모릅니다. 토론은 왜 위험하면서도 강력한가? 정치에서 토론은 언제나 양날의 검입니다. 자신의 강점은 극대화하고 약점은 숨기기 어렵죠. 그래서 많은 정치인들은 토론을 기회보다 위험으로 바라봅니다. 하지만 신봉기 칼럼은 말합니다. 지금은 위험보다 기회를 선택해야 하는 순간이라고요. 왜냐하면 토론은 단순한 말싸움이 아니라 정치인의 사고력, 판단력, 즉흥적 대응력, 정책 이해도까지 한꺼번에 검증되는 독특한 공간이기 때문입니다. 토론의 네 가지 전략적 가치. 즉흥 대응력, 신뢰도 상승, 정책 설명력, 중도층 설득, 프레임 주도권, 선거 국면 장악, 이미지 변환, 정치인 리더로 변신. 만약 한동훈이 토론에 나선다면 그는 단순한 대변인 전 당대표 후보의 이미지를 넘어 국가 지도자감인가? 라는 질문을 국민에게 던질 수 있습니다. 이 질문을 던질 수 있는 순간 자체가 정치적으로는 엄청난 기회입니다. 만약 국민의힘이 계속 토론을 피한다면 토론 회피가 초래할 수 있는 세 가지 부정적 영향. 1. 정책 신뢰도 하락. 2. 지지층 결집 실패, 왜 못 나가는가? 라는 질문. 3. 당 이미지의 고착화, 변화 없는 정당. 정치는 이미지 싸움입니다. 토론을 피하는 정당이라는 이미지는 3050대 중도층에게 치명적입니다. 특히 지방선거는 지역 현안 생활 정책 중심이기 때문에 토론 부재는 곧 준비 안 된 정당이라는 꼬리표를 남깁니다. 토론을 피할수록 경쟁 정당이 얻는 이득. 중도층은 열려있는 쪽으로 이동. 정책 프레임이 일방적으로 구축. 정치 전략에서 빈자리는 반드시 누군가 채웁니다. 국민의힘이 토론을 비워두면 그 자리를 여당이 가져갑니다. 그리고 한번 뺏긴 프레임은 돌아오지 않습니다. 한동훈의 토론 스타일 분석 and 시나리오. 한동훈 토론 스타일의 강점. 문장 구성 빠름. 반박 구조 명확. 예시근거 활용 능숙. 공격보다 논리 중시. 상대의 말꼬리를 잡지 않고 핵심 질문으로 되받아침. 한동훈의 스타일은 감정 싸움이 아니라 구조 싸움입니다. 상대의 화법을 무너뜨리는 방식보다는 논리의 구조를 무너뜨리는 방식이죠. 이 방식은 토론에서 매우 효과적입니다. 특히 장시간 토론에서는 더 빛이 납니다.
약점 및 보완 포인트. 직설적 화법 강한 이미지로 느껴질 수 있음. 빠른 속도 일부 청중은 지나치게 공격적 판단. 간결함 정책이 얕다는 오해 생기기 쉬움. 그래서 토론 배틀에서는 정책의 깊이와 서류 기반 근거를 병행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팩트, 구조, 데이터. 이 세 가지가 결합되면 토론에서는 누구도 만만치 않습니다. 토론 배틀 실제 진행 시 상황 시나리오. 상대가 정책 공세 데이터 기반 반박. 상대가 인신공격 프레임 재설정으로 회피. 상대가 감성 전략 현실적 정책 근거로 대응. 언론 반응 예측. 여론조사 흐름 시나리오 12주 단위. 이렇게 토론 한 번이 만들어낼 수 있는 정치적 효과와 파급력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그래서 신봉기 칼럼에서 제기된 국힘은 한동훈을 토론에 보내라는 요구는 단순한 아이디어가 아니라 당의 진로와 미래를 결정하는 전략적 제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남은 질문은 단 하나입니다. 국민의힘은 이 기회를 잡을까요? 아니면 또 한 번 위험을 이유로 문을 닫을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국민의힘이 한동훈에게 토론 배틀 기회를 줘야 한다고 보시나요? 그게 현실화된다면 득이 될까요? 실이 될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더 많은 정치사회 분석 콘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